이번 문제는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바로 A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A 딱 보니까 이거 crash, 충돌하다, to crash, 이 to부정사 어떻게 답을 구분할까요? 근거는 여기 바로 cause입니다. 여러분, cause 하면 딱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야기시키다라는 뜻 말고 우리가 문장 구조로서 오형식 문장에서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그러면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뜬다라고 배워야 되죠? cause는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한다. 외워주세요, 여러분. 알았지? cause는 뭐라고? to부정사. cause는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to crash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얘들아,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것이 야기시켜요. 많은 배들이 충돌하는 것을 야기시킵니다. 어디에? 바위에. 요렇게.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는 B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B를 한번 볼게요. 자, 얘들아, B는 hit이냐, hits냐, 요게 문제인데요. 자, 얘들아, 이거 결국에 동사 문제다 보니까 주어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주어가 누굴까 했더니 여기 앞에 있는 it이라고 혹시 생각하시고 이 때문에 hit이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그렇게 문제 푸시면 안 되는데. 그럼 얘들아, 이거는 어떻게 푸는 문제였느냐? 얘들아, B에다가 별표 쳐봐. 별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우리가 해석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쌤이 여기다 좀 checking을 해볼게요. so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여기에 that에 동그라미 치세요. 그리고 요거 두 개 연결해봐. 그럼 얘들아, 여기 지금 so에 뭐가 들어간 거죠? 지금 so that 구문 들어간 겁니다. 자, 여러분, so that 구문 해석 어떻게 하는 건데요? 너무 형용사 여기 부사 들어가잖아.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뒤에 주어가 동사하다 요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됐니? 즉 얘들아, that 뒤에 뭐가 나온다고? 주어 동사 뜬다고. 그럼 얘들아, that 뒤에 주어가 얘다. 그리고 that이 관계 대명사절로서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 묶이는 거야. 그럼 얘들아, that절 뒤에 주어가 나왔지만 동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all the vessels에서 s 붙은 복수 주어로 인해서 우리는 hit이 되는 겁니다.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어 선생님, 여기 앞에 it이요, it 이러면 관계대명사절, 즉 수식어구에서 너희가 주어를 찾은 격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문제 푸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알았지? 이해됐어? 그럼 우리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보면은 그 바위가 is so close. 너무 가까이에. 그래서 너무 가까운 거야. 어디에? To the top of the water. 그럼 얘들아, 물 표면 위에, 즉 물의 그 어, 표면 위에 너무 가까워서 모든 요게 선반, 즉 선박, 배들이야, 배들. 그럼 얘들아, 그것을 지나가는, 즉 항해하려고 애쓰는 모든 선박들이 뭐를 치는 거예요? 돌을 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여기에 B의 중요한 문제는 뭐야? 물론 주어 동사를 찾아야 되겠지만 주어 동사를 찾으려고 했을 때 이 so that 구문을 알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들아, 우리 그 다음에 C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C 한번 풀어볼까? 자, C에는 it이냐 which냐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쌤 앞에 요 컴마가 보이네요. 여러분, 컴마 앞에 보시면 이 컴마 앞에는 완벽한, 즉 완전한 문장이 떠요. 어? 그리고 난 다음에 문장이 끝나면 참 좋은데 끝나질 않네. 그리고 난 다음에 얘들아, 여기 뒤에 또 새로운 문장이 시작된단 말이야. 어? 여기 우리가 뭘 고를지를 정하고 나면 또 뒤에 완전한 문장이 뜨나요? 자, 문장이 뜹니다. 우리 여기 완전한 문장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에 쌤이 살짝 지워볼게요. 문장이라고 쓸게. 문장이 어쨌든 뜰 거야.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라. 문장과 문장이 한 문장으로 쓰이려면 당연히 여기에 연결어구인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며, 맞지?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오고 역시 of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또 나와야 되니까 명사가 빠졌네. 자, 접속사와 명사 역할을 동시에 해주는 녀석이 관계대명사니까 우리는 만약에 여기다가 그냥 it을 넣어버리면 대명사, 즉 명사 역할은 해주지만 접속사 역할이 없죠. 고로 우리는 뭘 써주셔야 돼요? 이 which, 관계대명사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아셨죠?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음? 그 위에 라고 되어 있겠죠. 위, 위인데 그것 위에서 벨이 붙어져 있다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때 it, 사실 여기에 있는 얘는 and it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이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앞에 뭐가 될까요? 여기 좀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아마 여기 있는 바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바위인데 뭐를 가진 바위냐면 그 강한 체인을 가진 바위가 있고 그 바위 위에 상단에다가 이 배를 붙여놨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럼 일단 우리 정답을 몇 번으로 고르셔야 되는지 자, 쌤 checking해 볼게. 그러면 얘들아, cause는 to부정사, so that의 어, vessels 복수 주어니까 복수 동사, 그리고 which 정답 몇 번? 오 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되겠네요.